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즐거운 10월 이제 시작이 됐나요? 벌써 올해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재가기관들 평가 시작한다고 그렇게 많은 교육 진행하고 저도 바쁘게 활동을 했는데 벌써 10월이 됐습니다. 벌써 10월, 11월, 12월 4, 4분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반기 평가인 분들은 평가 준비에 만반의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평가 끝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안 보고 계시겠죠? 일단 좀 쉬셔야 되니까요. 내년 이제 홀수기관들, 우리 홀수기관들은 좀 준비를 더 많이 하셔야 돼요. 왜냐면 똑같은 기준이지만 하나 다른 게 있어요. 짝수와 홀수, 올해 받는 기관과 내년에 받는 기관은 이제 홀수기관들 같은 경우는 신설 항목들 있잖아요. 그걸 전부 다 해야 돼요. 예를 들어 급여전 결과평가다 하면 1년 안에 결과를 내야 되잖아요. 그럼 짝수기관, 올해 받는 기관들 같은 경우는 아직 1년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몇 명만 하도 평가서 점수 인정을 하고 넘어갔어요. 근데 홀수기관들은 그걸 다 해야 돼요. 1년이 넘어갔잖아요. 신설 항목이. 그러니까 홀수기관들이 어떻게 보면 준비할 게 더 많다라는 걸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아셨죠? 뭐 짝수기관 정보가 왔으니까 내가 좀 열심히 해야지, 뭐 좀 그대로 하면 되겠지가 아니라 더 많은 내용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평가관들도 짝수기관을 통해 가지고 많은 또 경험을 쌓았잖아요. 그거 되게 정확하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 홀수기관들은 만발에 정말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오늘은 우리 사례관리 마지막 우리 실전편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많은 질문과 답변 내용을 제가 안내해 드리고 거기에 대한 저 나름대로의 또 답을 드렸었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시간을 가질 텐데요. 많은 영상, 제가 사례관리 영상만 다 합치면 거의 한 2시간? 2시간 반이 넘을 것 같아요. 그 정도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이렇게 또 무료로 안내해 드리는 게 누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구독 꼭 누르세요. 구독 꼭 누르시고 주변에 저희 채널 많이 홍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럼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좀 볼게요. 자, 우리 희아님이 질문하셨던 건데, 그 주야간 보세요. 자, 분기별 사례관리를 실시하는 데 있어 이제 궁금한 게 있다고 하시대요. 자, 2022년 분기별 1회 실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2분기, 3분기, 4분기에도 사례관리를 통해서 급여계획서를 변경을 했는데, 1분기만 청력 저하된 어르신에게 추후 지역 자원 연계를 통해 난청 검사 연계한다고 하고 따로 급여증계획서 변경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2분기인 5월에 난청 검사를 연계해 드렸고, 난청 검사 연계에 대해서는 급여기를 가입했습니다. 사례관리 인정받을 수 있나요? 자, 우리 시청하신 분들 어떠세요? 자, 요점은, 자, 1분기 때 사례관리 했어요. 예를 들어 1분기 그러면 3월 달에, 3월 말에 했다고 치고, 그죠? 자원 연계를 통해서 이제 난청 검사를 하겠다고 계획서는 작성을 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 난청 검사를 5월에 진행했어요. 자, 평가의 기준에 맞나요? 틀리나요?
기준이 어긋나죠, 지금. 평가에서는 무조건 30일 이내에 반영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지금 뭐냐면 아무리 3월 말에 1분기 3월 말에 했다 쳐도 한 달이면 4월 말까지는 반영했어야 돼요. 근데 지금 5월에 진행을 한 겁니다. 그러면 문제가 되죠. 30일이 넘었잖아요. 극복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체 급여계획서로 빨리 급여계획서를 만드세요. 지금 우리 여기 급여계획서를 2, 3, 4분기 만들어 놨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1분기 것도 우리 공단급여계획서가 아니라 자체 급여계획서로 만드세요. 빨리 만들어 놓으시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뭡니까? 우리가 지역사회 연계를 5월에 했잖아요. 그러면 급여증기록지는 상태변혁제 빨리 적으세요. 본 어르신의 사례관리 결과 난청검사를 연계해서 진행해 드리려고 합니다. 난청검사 일정을 확인해서 난청검사가 진행할 때 반드시 진행해야 됨. 그리고 5월 달에 난청검사, 그러면 반영을 한 거예요, 이미. 결과가 5월인 거예요. 근데 이런 내용이 없고 그냥 난청검사를 사례관리하겠다 하고 결과를 5월에 해버리면 결과 반영을 5월에 하게 돼버린 게 됩니다. 중간에 계획서라든가 어떤 급여적 기록지나 이런 부분에 기록을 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선정을 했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무조건 평가에서는 기간이 중요합니다. 날짜가 30일 이내에 했냐? 그러니까 이 부분을 반드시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다음 질문 또 볼게요. 자, 풍경 선생님이 하신 건데 사례관리 후에 급여제공계획서를 수정하고 상태기록지 몇 달분 정도에 작성하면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례관리 급여계획, 이제 사례관리 했어요. 해가지고 어깨 통증에 대한 개선 계획을 해야겠다 해서 급여계획을 수정을 했어요. 이 어르신의 어깨 통증을 주물러 드리자, 보호자가 좀 파스를 좀 붙여드리자, 이렇게 이제 계획을 딱 잡아놨어요. 근데 이분은 이거 말고도 상태 기록지에다가도 이제 적고 두 개를 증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두 개를. 상태 계획서만으로 이미 끝난 거예요. 그러면 상태 급여증 기록지만이라도 가시겠다면 그냥 거기다 적어놓으시면 사례계획 급여증 수정 결과 어르신에게 오늘부터, 제가 이건 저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어요. 상태 변혁기에 적을 때 몇 달분 정도 계속 적는 게 아니라 거기서 언제부터 언제까지라는 기간을 한번 쓸 때 정하고 거기에 그 계획 반영한 내용을 적으시라고요. 본 어르신은 뭐 5월 1일부터 올해 12월 31일까지 8개월간 어르신에게 계획 변경, 가로 열고 뭐 주물러 드리기, 이동시 도움 주기, 아픈 부위에 파스 불러 붙여드리기를 제공하기로 함. 단 추후 뭐 기간은 연장될 수 있음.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몇 달 내내 적을 필요는 없겠죠? 편하게 가시라는 겁니다. 이 질문 은근 들어와서 말씀드린 거예요. 아셨죠? 자, 다음 질문 또 갈게요. 자, 샬롱님이 질문하신 건데 사례관리는 대화형, 서울시성 어떤 게 정답이라고요?
제가 댓글 여기 한번 볼까요? 댓글? 아, 다른 분들이 하신 거라 제가 일부러 댓글은 안 보여드리고 있어요. 근데 댓글이 지금 17개나 달렸죠? 흥미진진이죠? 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영상을 계속 시청하신 분이시라면 둘 다 인정이 됩니다. 근데 보면 뭐 댓글 보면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아니 뭐 어느 평가관은 뭐 대화형으로 하라 그랬다. 아니다. 어느 평가관은 대화형도 되지만 이렇게 서술형도 된다고 했다. 어느 평가관은 서술형이 좋다고 했다. 말씀드렸잖아요. 평가가 맘이라고요. 평가 기준에서는 둘 다 맞아요. 단지 평가에서는 대화형이 좀 좋다라는 자기 평가관의 의견을 좀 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하신 분들은 대화형이든 서술형이든 우리 기관에 맞는 걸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결론을 질게요. 이 질문도 이제 자, 푸르나님이 질문하신 건데 급여전 결과 평가 항목이 이제 신설됐잖아요. 우리 급여전 결과 평가 후 사례관리 회의를 하고 급여전 계획서를 작성 통보하게 되면 둘 다 인정이, 당연히 둘 중 하나만 인정됩니다. 그죠? 결과평가 사례관리는 완전 다른 거예요. 근데 계획은 하나로만 간다고요? 인정을 안 하죠. 예를 들어 급여전 결과평가를 6월 1일에 했어요. 그리고 사례관리 6월 25일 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6월 28일 날 급여계획서 하나를 만들어서 이걸로 두 개를 다 반영했다. 이 얘기인 거잖아요. 하지 마세요. 6월 1일 날 결과평가를 냈으면 차라리 뭐 6월 20일 날 계획서를 반영하고요. 6월 25일 날 사례관리하고 7월 25일 그 한 달 전에 변경했던 계획을 다시 바꿔야죠. 두 개가 다른 겁니다. 하나로 가시면 안 돼요. 각각 따로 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이 정도까지 생각 못 하셨죠? 우리 시청하신 분들. 각양각색이세요. 근데 충분히 또 고민해 볼 만한 질문입니다. 그죠? 저는 그래서 이런 질문 좋아합니다. 이런 거 실무 없으면 이런 거 질문 답변 못해요. 자, 블리스님이 질문하신 건데요. 사례관리 후 급여전 변경계획서를 지난 연도 공단에 통보가 안 되었을 경우 어떻게 준비하시나요? 시청하신 분들 답하실 수 있겠죠? 어떻게 준비하셔야 돼요? 자체계획서 만들면 되죠. 그죠? 자체계획서 어떤 거요? 그냥 이런 거. 이런 자체계획서 하나 만드시면 되잖아요. 그 공단계획서만 계획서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 자체 서류로 변경계획서를 만들어 두기만 해도 될 거예요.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유튜브에서 얼핏 듣긴 것 같긴 한데 평가하시는 분들 답변, 예, 제가 평가하고 있는 입장에서 예, 자체 계획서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 답변 드릴게요. 시청하신 분들도 자체계획, 공단계획서가 날짜가 지났거나 내가 안 된다 그럼 빨리 자체계획서로 진행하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오늘 이 시간 마지막 질문입니다. 사례관리 우리 비니비니님이 질문하신 건데 사례회의 관련인데 급여증원 변경 사유서에 해당하는 어르신을 대상으로 사례관리를 써도 될까요? 분기별 1회나 변경서에 해당하는 어르신을 대상으로 사례관리해도 괜찮은지. 첫 번째, 이 변경사유가 어떤 사유서인지를 제가 모르겠어요. 이게 기관마다 용어가 달라요. 변경사유서, 변경동의서, 변경계획서. 그러니까 단순하게 변경사유서만으로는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사례관리를 선정할 때 선정 사유에 대해서는 어떤 특별한 기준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분이 급여적인 변경, 예를 들어 급여적인 변경 사유 대상이세요. 그럼 사례관리해도 되죠.
그리고 나서 계획을 다시 잡아야겠죠. 그러니까 분기별 1회이나 변경 해당 어르신을 대상으로 사례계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기준점 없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셨죠? 자, 지금 거의 한 달 안 되게, 그죠? 한 20일 정도 해가지고 우리가 사례관리, 이제 우리 재가기관에서 우리 이번 평가 대비해서는 사례관리에서 이제 더 이상 올릴 만한 영상은 없습니다. 이미 매뉴얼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만드는 작성법 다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많은 다양한 사례에 대해서 분석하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우리 시청하신 분들? 보통 유튜브 영상이 무료로 이렇게 안내를 드리잖아요. 우리 시청하신 분들 시간 10분, 15분 내셔가지고 이런 영상 들으셔서 내가 지식을 쌓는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이제 안내해 드릴 거고요. 화면에 보고 계시는 저희 평가과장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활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